신년 들어서 저희도 이제 첫 무대고 아마 공식적인 행사는 처음이시죠. 좋은 기운 듬뿍 받아 가셨으면 좋겠고요. 2019년에는 작년보다 훨씬 더 많은 행복과 감사함과 건강과 그리고 더 배로 많은 보너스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 서로에게 박수 치면서 격려 한번 해 주시죠. 진짜 머니머니해도 돈이 짱입니다, 진짜로. 네, 잘 아실 거예요. 아무튼 정말 앵콜 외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희 앵콜 곡 하기 전에 배우분들 다시 한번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박수 주시죠. 자, 저희 마지막 곡은요. 어, 아마 영화를 안 보신 분들도 다들 아시지 않을까 싶은 곡인데요. 보헤미안 랩소디 보셨죠? 음. 거기서 마마 이거 아시죠? 네, 그 노래는 안 해요. 그 노래는 아니고 그 노래는 아니고 네. 어또 여기 모이신 삼성화재 서비스 임직원 여러분, 올한해 모두 다 챔피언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위아더 챔피언스라는 곡 마지막으로 띄워 드리고 정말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는 뮤지컬 싱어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sometimes like a crime.